물 유속이 이렇게 빠른데도 떠내려가지 않는 이 편안함. 어? 뭐야, 이거 다 만들지도 않았는데 위로 올라올 수 있네?
홍이?
헐! 버그 개쩔! 다 만들지도 않았는데 위로 올라올 수가 있어? 좋아. 계속 만들어. 헉! 헉! 뭐야? 하늘성을 짓겠어!
이야!
좋아! 이대로 우주까지 가는 거야! 좋았어. 뭔가 아까 염소 시뮬레이터가 생각나긴 하지만 기분 탓일 겁니다.
홍이?
이야, 이렇게 전망이 좋았단 말이야? 우와, 한번 가볼까? 저 머나먼 우주로 가보자고, 친구들. 네, 너희들 데려다 주겠어. 저 우주로. 나만 따라오라고. 우주로 간다, 이번엔. 이번엔 더 스페이스. 여러분 기대하세요. 차기작 더 스페이스 곧 찾아옵니다. 아니, 원래 이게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올라탈 수 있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아, 버그 개쩌네. 좋아.
홍이?
와, 근데 하늘 너무 눈부신데? 과연 어디까지 가볼 수 있을까? 넌 어디까지 가봤니? <laughs> 해상가옥 만들려다 우주로. 괜찮아요. 떨어져서 뒤지지만 않으면은 그것만 조심하면 돼. 점점 밝아져. 저 아래쪽에 원시인 보여? 배고픔.
냠냠냠.
아, 괜히 스낵 2개 먹었네? 이제 내려갈 수도 없어요. 내려가는 순간 사망이기 때문에 나에겐 오직 한 길밖에 없다. 우주로 가는 것. 내가 이 섬의 신이 되겠어. 제가 이 섬의 신이 되겠습니다. 바벨론탑. 바벨론탑 짓듯이 다 지어. 더 높게 지어. 자, 난 지금 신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좋아. 미로 가시 되는 거야. <gasps> 안개 보소? 자, 떨어지는 것만 조심해. 떨어지는 거. <clears throat> 와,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거 제작진은 의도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야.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 우와. 오. 하늘에서 내려다본 해안가. 저기 비행기 있고. 오. <gasps> 스고이. 스고이. 야빠리 스고이 데스네. 센빠이. 센빠이가 스키난다요. 다리를 직선으로 놔서 산으로 가자고요? 가능한가? 안 돼, 안 돼. 안 놔져. 그러려면 밑에서부터 계속 쌓아 올렸어야 되는 건데 안 되네요. 주인공 고소공포증 있는 듯? 약간 벌벌 떠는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내려가는 거는 죽음밖에 더 했겠어? 아, 근데 잠깐만, 근데 계속 제자리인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듭니다. 설마요? 에이, 설마? 은희? 잠깐만! 은희?